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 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른쪽 하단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영상 말미에 농막에 관한 모든 것, 농막뉴스가 있으니 잘 살펴봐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영천 시내권에 위치한 이 층 농막과 창고를 소개합니다. 농막 앞으로 포장도로가 잘 나 있어 차량 통행도 아주 편합니다. 우리 땅을 둘러서 펜스가 쳐져 있으며 다른 걸로 교체하셔도 좋겠습니다. 뒤쪽으로도 산이 둘러져 있어 공기도 아주 좋습니다. 진입도로에서 바로 차량으로 진입하여 주차 공간 얼마든지 나 있습니다. 농막은 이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느 정도 정리하면 훨씬 좋겠습니다. 옆으로 보이는 자질구레한 물건들을 다 치우고 가는 조건으로 매매 가능합니다. 현재 이 공간을 창고처럼 쓰셨으나 싹 다 치워주면 텃밭으로 써도 좋겠습니다. 내 땅 안에 주차 공간도 충분히 있으며 여러모로 활용성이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영천 시내와도 가깝고 차량 통행도 편해 주말마다 편하게 오고 가기 좋겠습니다. 현재는 짐이 많아 어수선해 보이지만 깔끔히 치우면 충분히 넓은 공간입니다. 농막 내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농막은 창고식으로 구성되어 다 갖춰진 건 아니지만 간단히 생활하기엔 좋습니다. 방 밖으로 나가면 간단하게 취사도 가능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기반 시설은 연결되어 약간의 손만 보면 훨씬 쾌적하게 지낼 수 있겠습니다. 농막의 이 층입니다. 이쪽으로는 아예 주무시고 갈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주인분께서 주 일 회 정도만 방문하시니 큰 살림은 없지만 생활하기엔 충분하겠습니다. 본 매물은 대구와 경산에서 차량 삼십오 분 거리이며 울산 오십 분 거리, 경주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대지면적 예순다섯 평에 건평 스물한 평입니다. 넓은 포장도로를 따라 내 땅 안에 트럭도 주차 가능하며 뒤로는 산이 있어 공기도 좋고 산책하기도 좋습니다. 깔끔하게 정리하여 넓은 텃밭으로도 쓸 수 있는 주말 쉼터, 저렴한 매매가격 몽땅 사천만 원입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공오사 삼삼팔 일일사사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농막의 신고와 절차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연면적 이십 제곱미터 이하이고 주거 목적이 아닌 경우로 한정합니다. 간이 취사 및 휴식 공간이며 농막은 가설 건축물에 해당되어 복잡한 건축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되고 농지 전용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농가주택 전원주택을 지으려면 건축법상 도로와 접해야 하는데 농막은 지적도상 도로가 없어도 시공 설치가 가능하며 정식 인허가를 통해 집을 짓는 데에 비해 농막은 저렴하게 지을 수 있습니다. 개발 제한구역, 그린벨트, 농업진흥구역 내에 설치도 가능하고 주말 체험 영농 목적의 농지에도 농막 설치가 가능합니다. 평수 또한 다양하게 가능합니다. 연면적을 이십 제곱미터 미만으로 하고 평수에 포함되지 않는 다락을 만들어 공간 활용을 더 할 수 있습니다. 농막의 총 높이 제한은 사 미터이고 이 층 다락으로 건축하시면 됩니다. 자재 운반으로 화물차 진입이 가능해야 설치 가능하며 일가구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이후 전기, 수도, 가스시설 설치가 허용되었습니다. 부동산 등기부 등본에서 본인인지 확인하고 농막 건축 신고는 관할 지자체 건축과에 가셔서 가설 건축물 축조 신고하러 왔다고 하시면 됩니다. 신고 필증은 접수 후 오에서 칠 일 정도 되면 신고 필증이 나오며 취득세는 면허 취득세가 사에서 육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농막의 존치기간은 삼 년마다 연장됩니다.
전국에 있는 어떤 부동산이든 한 달 안에 팔아드리려 영혼을 다 바쳐 일하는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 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영상 무료로 업로드 해드립니다. 주저마시고 연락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